자, 루인베르크예요. 자, 이번엔 중전 라인 괜찮죠? 이거는 그냥 소시가지 부분은 그냥 수비하면서 파수꾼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. 자, 티탄 스폰지님은 저랑 같이 이제 중앙 라인을 봐도 되고, 티탄 스폰지님은 진짜 아무거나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치키님은 뭐더라, 이쪽으로 가시고요. 이쪽으로. 아, 정확히는 여기로 가세요. 여기는 제가 기방할게요. 자, 일단은 초반에 이쪽에 나올 만한 적들도 있을 텐데, 자, BT7이 여기 갈 때까지 스팟이 안 됐다는 거는 일단은 소시가지로 많이 갔거나 어쨌든 중앙에 간 적이 없다는 거예요. 자, 시작하자마자 한 대가 죽었죠? 역시 소시가지가 위험해요. 이 픽은. 지금 앞에 구축전차들의 위치가 좀 그런 위치인데, 외곽을 좀 버리는 라인을 잡을까? 여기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그렇네요. 여기 잡기 잘했다. 자, T34 빠져야 돼요. 자, 알렉도 잡았고요. 자, MC 잡았고요. 430m이기 때문에 걸리진 않습니다. 두 대 정도 죽은 걸 알면 아마 적팀이 오는 게 꺼려질 거예요. 그걸 아니까 이제 여기 소시가지는 포기해도 돼요. 네, 포기해도 될 거예요, 아마. 대시가지 집중으로 하면서 저격 라인 자체를 여기로 잡는 것도 좋아요. 이제 내가 후퇴하고 싶을 때 후퇴할 수 있게. 일단은 뺍시다. 괜찮을 거예요. 지금 중요한 5tier 두 대는 잡았으니까 지금 여기 요 사격 라인을 내가 봐줘야 돼요. 라인은 포기해도 될 거예요. 아마. 포기하지 않아도 될 정도이기도 하고, 어떤 의미론 한 방은 날려줘야죠, 저 친구한테. 자, 스폰지님, 자, 사선 라인 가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자, 내가 한 방 날릴 기회 정도 있을 겁니다. 그렇지. 자, 죽이세요. 오케이. 잡았고요.
자, 이제 측면 사정거리 여길로 이제 떼이오를 상대할 수 있죠. 오케이. 자, 자리를 이동한 건 매우 좋은 선택이었죠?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. 자, 한 번 더. 자, 나머지는 그냥 개돌이에요. 떼이오 시야에서 이제 슬슬 내가 보일 텐데, 보일려나? 350인가 360인가 살짝 헷갈리거든요? 네, 빗나갔죠? 이제 좀 돌진 플레이를 해야 돼요. 왜냐하면 밑이 벌써 저기까지 갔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개돌뿐만 있을 뿐. 자, 개돌에서 어지간하면 안 죽을 겁니다. 벌써 KB1과 KB20이 이제 스팟이 됐겠고요. 이러면 이제 적은 다 딴 데를 보고 있을 겁니다. 자, 마틸다는 안 그러겠네요. 마틸다 안녕? 자, 미처 여기를 아직 보지 못하고 있어요. 조심. 사선 조심. 오케이. 잡아주고요. 수칠력 어디 남아있나요? 수칠력 이제 끝이죠? 자, 이번 판은 내가 1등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정도로 딱 전환 시점이 좋았네요. 자, 잡았고요. 비숍은 저희 거. 게임 끝났습니다. 게임 세트. 자, 오늘 드디어 영상으로 찍어서 남길 만한 판이 나왔어요. 자, 이번 판은 매우 좋았습니다. 경험치는 한 750, 850? 750에서 850 사이에서 1등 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내가 기여도가 제일 좋을 겁니다. 그 정도는 했어요. 오케이, 그죠? 750에서, 근데 경험치가 좀 틀렸네요. 저격 400m 넘어서 저격한 것 때문에 약간 경험치가 떨어진 걸로 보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